아마추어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백스윙 맞으시죠? 이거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복잡한 이론 다 필요 없어요. 딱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볼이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쳐야 돼요. 그러면 이게 대못이라고 생각해요. 이쪽으로 박아 넣는 이런 못이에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박아 넣어야 돼요. 그럼 제가 다른 방향으로 볼게요. 이쪽으로 못을 박아야 된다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 이쪽으로 못을 박아야 된다 생각하면은 백스윙을 들 때 못을 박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들면은 박을 준비를 하고 할 거예요. 그런데 많은 어떤 레슨들을 보고 따라 하는데도 이렇게 왼쪽 어깨, 이 어깨가 올라가는 순간 이건 최악이에요. 왜냐면은 못을 박아야 되는데 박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밑에 거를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힘들어요. 그런 차라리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낮춘다고, 왼쪽 어깨를 낮춘다고 생각하시면 네, 편해요. 그리고 손목을 돌리시거나 백스윙 할 때 이게 편해요. 백스윙은 가만히 그냥 우측으로 하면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게 놔두면 되게 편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강한 못을 우리는 박아야 되는 거죠. 이쪽 편으로. 그러면은 왼쪽이 낮아지게 되는 거죠. 강하게 박아야 되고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렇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 느낌만 가지셔도 다른 생각 안 해도 단 한 방에 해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운스윙은 박으면서 양쪽 어깨를 턴을 해버리면 돼요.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아주 잘 갔어요. 네, 백스윙은 이렇게 우측에서 왼쪽으로 강한 못을 박아버리면 됩니다.